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자미원 대장군 레인보우킹 신의 지팡이 방송입니다. 전편에 말씀드리다가 중간에 끊어졌는데 양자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진행됐다고 하는 메드베드가 바로 양자로 여러분의 질병을 치유하고 노화를 방지하는 그런 의료기계라고 많이들 지금 유튜브에 나돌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주 자세히 살펴보시고 파악해 보시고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일론 머스크와 큐스너가 합동해서 추진하고 있는 기술이 있습니다. 싱글레어라고 합니다. 맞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제가 기억하기로는 그렇게 들었습니다. 역노화 방지, 노화되는 것을 방지할 수 있다, 늙지 않게 할 수 있다는 그런 것이 바로 메드베드가 아니겠습니까? 이미 출시되었네요. 그들이 어떤 자들인가? 일론 머스크, 큐스너는 딥스의 자금으로 성장하고 현재도 딥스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트럼프의 사위인 큐스너는 일론 머스크 딥스의 빌딩도 지니고 있습니다. 번지수가 뉴욕의 무슨 육육육 번지라고 하기도 하고, 그 빌딩 안에서 싱글레어 역노화 방지 의료기기를 연구 중에 있다고 몇 년 전에 들었는데 그것이 메드베드가 될 것 같습니다. 판단은 여러분의 자유의지에 맡기고, 제가 짐작하건대 그것이 바로 메드베드고 메드베드가 싱글레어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자연이 생성되는 양자 외에 인간의 손에 의해서 양자로 만들어진 컴퓨터나 의료기기는 신중히 고려해서 선택해야 될 것 같습니다. 까딱 잘못하다가는 여러분 두뇌에 에이아이 칩이 심겨지고 인터넷과 연결돼서 그들이 조종하는 대로 움직이고 활동하고 생각하고 행동하게 되길, 될 것입니다. 우리는 항상 가슴속에 우리의 적이 누군가, 우리가 누구와 싸워야 되는가, 그렇다고 주먹질로 싸우는 것이 아닙니다. 정신으로 무장하고 말로 상대해서 그들을 제압해야 됩니다. 유럽에서 탄생한 종족들이 지금 전 세계에 장악하고 있습니다. 일루미나티를 비롯해서 뭐 십삼 개 가문이고 삼, 삼백 위원회라든지 모든 세계의 유명한 단체 기관들이 그들 손아귀에서 놀아나고 있습니다. 말 잘못하다가는 또 폭파당하는데 될 수 있으면 의료에 대해서 삼가해야겠습니다. 점점 깊이 들어가다 보면 또 하얀 고무신 이야기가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제 특동을 후리쳤습니다. 똑바로 하십시오. 측근의 참모들을 잘 살펴보시고 선택하시고 발탁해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보기에는 현대 트럼프 측근에는 딥스들이 오십 퍼센트는 차지하고 앉아있는 것 같습니다. 의료단체나 또는 컴퓨터 일론 머스크를 비롯해서 큐스너만 해도 측근 최보좌들입니다. 그들이 과연 인류를 위해서 선한 행동을 할까요? 어떤 다른 꿍꿍이 속셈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들 꼬임에 빠져서는 아니 됩니다. 삼백 년 동안 속았으면 이제는 그들 손아귀에서 벗어날 때가 됐습니다. 제게 만약 자금이 생긴다면 구독자 삼백 명을 일 년 안에 만들어내고 천만 명의 추종자들을 모집할 수 있을 것 같은 자신감이 넘쳐납니다. 천만 명만 단합한다면 어떤 천하 무적이 될 것입니다. 어떤 적도 대결할 수 있는 푸틴이고 트통이고 시진핑이고 우리와 대적할 수 없습니다. 개마무사의 정신만 가지고 합심한다면 중국은 하루아침에 무너뜨립니다. 천구백 년 청나라라고 하는 청나라 말에 의화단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집수들이 양민을 선동해서 폭동을 일으키게 뒤에서 조종하고 쉽게 오십오 일 만에 그 거대한 오천 년의 역사를 가진 신화를, 신라를 단숨에 무너뜨리고 모택동이 차지했습니다. 중국의 국민성은 단합이 없습니다. 누구 한 사람이 강력한 지도자가 탄생해서 외치고 뭉치자고 슬로건을 내걸면 좌우 가리지도 않고 하루아침에 수십만 수백만 명이 모여듭니다. 중국의 이십오 사를 통틀어 다 살펴봐도 꼭 나라가 멸망할 때는 시시한 사건으로 별것도 아닌 일로 나라가 하루아침에 전복되고 새로운 국가가 탄생됩니다. 그래서 스물다섯 번이나 나라 국명이 바뀌어왔습니다. 백성은 이어져 왔지만 나라 이름은 스물다섯 번째입니다. 그렇듯이 우리 국민이 일어서면은 중국은 하루아침에 무너집니다. 천만 명만 단결하면 어떤 나라도 대적할 수 없습니다. 명심하시고 항상 가슴에 깊이 새겨 놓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적은 백인종입니다. 언젠가는 나서서 앞장서서 나의 조국 아메리카를 다시 되찾을 것입니다. 천구백구십삼 년에 인디언 임시정부 대통령이 외치던 백인 퇴치운동을 이어서 제가 앞장설 것입니다. 동방에 지팡이를 들고 나타나는 형제를 기다리고 있는 호피족장과 인디언 임시정부, 인디언 보호구역, 미국 전역에 흩어져 있는 오백삼십칠 개 부족들이 뭉치면 미국도 하루아침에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더 이상 자세한 이야기는 논할 수가 없습니다. 또 혹시나 저들 귀에 들어가서 제재를 당할 우려가 아직 농후하기 때문에 조심해서 이 정도만 알려드립니다. 저의 뜻은 게세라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잃어버린 조국을 되찾는 일입니다. 트통의 입에서 나왔는지 모르겠지만 인텔에서는 이런 제목이 나왔습니다. 나의 조국을 되찾을 때가 되었다. 트럼프는 자기가 미국이 조국이라는 거 모릅니다. 그리고 미국은 트럼프의 조국도 아니고 케네디의 조국도 아닙니다. 전 케네디 대통령의 조국은 아일랜드고 트럼프의 조국은 이스라엘 유태인입니다. 독일과 이스라엘입니다. 그 땅에 이민 와서 그 나라의 대통령으로 선출되었을 뿐입니다. 엄연히 그 나라는 천팔백칠십일 년까지 성조기에도 뚜렷이 증거를 남겨놨습니다. 코리아 십삼 개 주였을 때 별이 열세 개, 그걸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지만 줄이 일곱 줄로 하양 빨강 하양 빨강, 지금 현재 성조기입니다.
저들이 증거를 완전히 제거시키지 못하고 무심코 방치하다 남겼는지 일부러 보란듯이 남겨놨는지는 모르겠사오나 하여튼 뚜렷한 증거입니다. 세계 만 인류에게 보여줘도 천팔백칠십일 년에는 반드시 코리아였다는 것을 입증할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